제발. 이타 시무 왕관. 요즘에 코그모가 저는 돌았어가지고. 맞다. 몇이야? 일. 블루를 돌려도 돼가지고 아니면 다른 유닛한테 써도 돼서 일단은 뭐 악살자 뭐 그냥 좋잖아, 그죠? 오! 이거 되잖아. 꽤 오래 탈 것 같아. 보자고 일단 상황. 전망하자고. 나이스, 만났다. 담갔어요. 실버가 뜰 때 오코스트가 뜰 확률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팔아볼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격수 당겨놓고 하나 잡죠. 나이스 피갈렛. 좋아요. 삼, 오, 오. 꼬고가 뜨면은 좀 아쉬울 수 있거든. 이게 그 형. 용의 군주요. 이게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신드라요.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모렐로 여기 넣고 블루에 거 넣고 잠깐 생각 좀 침착하게 생각 좀. 좀 센 조합을 가고 싶긴 한데 갈리오 릴리아 모르가나 쓰고 이파수 이난동. 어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거기에 신화를 쓰자. 누굴? 족구모. 이러면 기원자까지, 그죠? 깔끔한데요? 이 조합 어떻습니까? 사 원짜리 네 개 쓰고, 아니 다섯 개 쓰고 value도 높고 귀인도 받고 조합이 야무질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보너스라고 생각하고 가자. 좋은 거 보고 왔다. 밤끝 케인에 몰가나의 연운까지. 나이스. 이십 스택 설계 괜찮은 듯, 그죠? 어, 사신이다. 딱딱딱인데? 볼게네.
더 가까이 와.
칠만 오소고. 한 턴 더 째고 갈게요. 이러면 피 많아, 돈 많아.
속이 다 시원하네.
모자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도자의 괴물이 깔렸군.
탱템은 이제 까고일 갈리지만 하나 밟으면 돼, 그죠? 어. 미쳤는데? 버프 먹은 사십 모르가죠? 아, 장판 개맛있는데? 이걸 이겨? 아니, 이 사신 체감이 좀 많이 되는데? 그죠? 오. 사신 버프라 케인 버프 안 하고 같아. 어, 현자 문장도 좋아. 할수 쓰레기. 음, 그냥 현자로 주문력 같이 업그레이드. 앞라인 피해도 되죠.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내가 훈련한 이상 안전한 곳은 없어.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케인 하나 봐. 케인이 왜 이렇게 안 뛰냐?
계획에 충실해야지.
그렇지. 다 뽑았다, 그죠? 아쉽게 다 뽑았어. <laughs> 돈이 좀. 와, 너무 센데? 아니, 현모르기니 미친놈이야. 크씨. 와, 볼링공 한 대 스친 거냐 이거? 야, 근데 앞라인이 많이 부실하긴 해 이거. 확실히 조합이. 볼링공 나이스.
내가 간다.
케인 안 돌리지, 케인 안 돌리지, 케인 안 돌리지. 와, 씨. 아니 몰가가 에이아이가 너무 좋아졌어. 어, 노틸러스도 좋고 확실히. 이게 릴리아 모르가나 노틸러스가 딜라인 타격이 너무 빡세, 그죠? 와우. 어, 스택틱도 좋긴 한데 나이스. 뭐야 뭐야 얘네를 볼 필요가 있을까? 릴리아를 뽑아. 그래야 세죠. 신한데 왜 릴리아를 못 뽑아? 그럼 릴리아 뽑아야 세지지. 봐봐, 릴리아 뽑으니까 세잖아. 깔끔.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피가 들어가지고 정손까지 그냥 쓰, 세니까 그죠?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 노틸 일성이구나. 어, 맞아, 맞아. 아, 여기다가 썼어야 된다, 그죠? 장판을 여기 깔아야지. 그렇지. 볼링공 슉! 으, 으. 그래도 가자. 갈리오 정손 주고. 잘 풀렸네 여기. 리산 한 장 넣어서 메이지 넣고 템 뜯는 게 이득일 수 있어요. 아니면 지금 갈리오 이성이랑 급하거든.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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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여유 있을 때는 웨이흐로 굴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케인이 탱 딜 다 하고 있어. 이 템 들어간 사코들이, 그죠? 시원하잖아 케인. 혼령 케인에, 그죠? 깔끔하게 에일룬 커트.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잘 나와 이거. <laughs> 세 턴 안에 팔협지를 죽여주세요 제발.
와, 갈리오 도발 반대 배치하는 거 괜찮네. 저격 상대로 하나 배치하라는 거. 어, 이게 안 맞아? 잠깐만.
쓰러진 자들은 날 더 강하게 만들 뿐. 공감이 결여된 공허하지.
오, 뭐야 이거. 어, 양각. 맥락 오. 아, 쌀택틱 괜찮았겠다. 음, 근데 방템 졸라 하고 싶잖아. 아무 보니까 또 스태틱 마련 같기도 하고. 뭘 먹어도 다 맛있어. 왜냐면 내가 다 없어서. 방템도 없고. 공굴로 간다이? 어. 어. 케인 슛. 갑니다. 애니니 죽었어? 어쩐지 저 사람 죽어서 졸라. 아니 벌써 나오면 어떡해. 긴박한 상황 연출 어떻게 하게. 슈발. 아, 싱거워 싱거워 팔거워 죽겠어 그냥. 씨. 오공 들어가면 총대니까. 메이킹이 미쳤잖아. 요게 약간 그 좀 상위 큐에서 대회에서 봤는데 유리할 때 요런 식으로 시너지 하나 빼고 구 레벨 찍었을 때 흐웨이 넣어주면서 사 코 복사해서 사 코 삼성 보는 플랜. 어, 요게 대회에서 많이 나온 플랜이잖아. 음. 채팅으로 이, 채팅으로 입이나 털자고. <laughs> 그래서 채팅으로 입을 왜 털어? 어. 어떤 삶을 사는 거야. 시원하구만. 예. 몰가보다는 케인이 확실히 낫긴 하다. 편한 거 드시도록. 케인 조우자로 깔끔하게 마무리. 초밥에서.